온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정성 다해 예배해요 하나님께만. 말씀을 지켜요, 마음을 지켜요. 용감하고 씩씩하게 행동하며 살아가요. 깨끗하고 변함없는 마음을 지키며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요. 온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정성 다해 예배해요 하나님께만. 말씀을 지켜요, 마음을 지켜요. 용감하고 씩씩하게 행동하며 살아가요. 깨끗하고 변함없는 마음을 지키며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요. 깨끗하고 변함없는 마음을 지키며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요.
오늘도 예배 잘 드렸니?
네, 예수님. 오늘은 제가 친구들 중에서 가장 먼저 교회에 도착했어요.
일찍 가서 예배를 준비했구나.
맞아요. 그리고 찬양 시간에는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열심히 따라했어요. 사실 말씀 시간에는 옆 친구가 자꾸만 장난을 쳐서 방해됐는데 그래도 집중하려고 노력했어요.
정말 기특하다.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신단다. 그럼 오늘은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에 대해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것이 좋겠구나.
좋아요. 친구들이랑 같이 열심히 들어볼게요.
오월 둘째 주 주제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시편 오 편 칠 절 말씀. 아멘.
오늘따라 전도사님 말씀이 왜 이렇게 길지? 이따 친구들이랑 떡볶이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아, 순대도 시킬까? 아, 튀김도 시킬까? 아, 아, 그런데 예배는 언제 끝나는 거야?
오늘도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야지. 오늘도 즐겁게 찬양하고 집중해서 말씀 들어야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너무너무 기대된다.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자, 주애야.
친구들, 온전한 마음이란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그 대상에게 오롯이 집중하고 마음을 다하는 것을 말해요. 그렇다면 조금 전에 봤던 두 명의 친구들 중 누가 더 온전한 마음과 자세로 예배드렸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온전한 마음과 자세로 함께 예배드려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 속에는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는 모습이 나와요. 솔로몬 왕이 드디어 성전 건축을 마치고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드렸는지 함께 말씀 이야기를 통해 배워보기로 해요. 함께 말씀 제목을 읽고 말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시작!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했던 성전이 드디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계실 성전이 칠 년 만에 완성되었구나. 어서 하나님께 올릴 예배를 준비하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드릴 예배를 준비했어요. 구약시대에는 가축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배했기 때문에 솔로몬은 깨끗한 소와 양을 많이 준비하여 정성껏 태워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기 시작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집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이를 본 백성들은 모두 기뻐하며 악기를 연주하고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영원합니다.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예배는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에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솔로몬처럼 제 마음들을 쓱싹쓱싹 청소하고 하나님께만 나의 모든 것을 드리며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의 말씀 쏙쏙 퀴즈입니다. 첫 번째 문제. 성전 건축이 끝난 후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나요? 일 번 슬픈 마음, 이 번 짜증 가득한 마음, 삼 번 온전한 마음, 사 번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
두 번째 문제. 가족과 함께 모여서 나의 예배를 방해하는 것과 도와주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해 보세요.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요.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하고 정성을 다해 제물을 아낌없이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영광의 구름으로 응답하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온전한 마음이에요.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것은 교회에 일찍 와서 미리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고 큰 동작과 목소리로 찬양하고 귀를 쫑긋 세워서 말씀을 들으며 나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아, 예배 끝나고 어디 놀러 갈까? 아빠한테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해야지. 이렇게 딴 생각을 하고 있진 않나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속으로 하는 다른 생각까지 모두 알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지 못할 때 속상해 하시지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기뻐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바랄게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했다고 배웠어요. 그동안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해서 예배하기를 원해요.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